오늘의 집은 분양가 이억대와 함께 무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 가능한 현장입니다. 열한 개 동 백이십팔 세대로 이루어진 단지형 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자주식 주차 백오십 퍼센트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 바로 앞에 초중고가 모두 위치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집선생의 이승훈 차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당하동에 나와봤는데, 오늘의 집은 총 백이십팔 세대 열한 개 동으로 이루어진 단지형 신축 빌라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오늘의 집은 분양가가 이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 거기다가 요즘에 대출이 많이 막혔는데 오늘의 집은 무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계약금 백만 원만 준비해 주시면 나머지는 전액 대출이 가능하다는 점, 이 점 기억해 주시고요. 인천 이 호선 완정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우리 집 바로 앞에 초중고가 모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녀분 키우시기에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전실로 이동해서 바로 내부 모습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내부 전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오른편에 키 큰 장과 함께 전신 거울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띄움 시공 역시 준비가 되어 있고 타일 시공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편으로는 일괄 스위치 버튼 소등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정면에는 삼중 슬라이딩 도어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불투명한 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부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아서 이 또한 좋은 점이 될 것 같아요. 중문을 지나서 메인 거실로 이동해 볼게요. 메인 거실 모습입니다. 사이즈 폭은 삼 점 칠 미터 나오는 적당한 사이즈의 메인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 라인 조명 등 실링 팬, 시스템 에어컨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티비 아트 월 자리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데 광폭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칠십오 인치 테레비는 두실 수 있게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소파 자리도 사 인용 소파는 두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인데 정남향에 위치한 집이기 때문에 햇살 또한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주방 모습도 지금 기역자형으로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먼저 식탁 등이 위에 보이시죠? 그래갖고 여기다가 사 인 식탁 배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냉장고 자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쪽 벽면으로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양문형 냉장고 두 대는 충분하게 배치 가능한 냉장고 자리고요. 그리고 기역자형으로 지금 주방 모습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상하부장 수납 공간이 정말 빼곡하게 빈틈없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사각 싱크볼과 함께 환기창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직 설치는 안 되어 있지만 상부에 인덕션 함께 준비해 드릴 겁니다. 그 반대편 쪽으로 보시면은 밥솥 자리, 전자레인지 자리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바로 옆쪽에는 다용도실 공간이 함께 준비가 되어 있어요. 단차까지 함께 시공이 되어 있는데 세탁기, 건조기 함께 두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 여유 공간 나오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짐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게끔 넉넉한 다용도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공간을 지나서 이제 첫 번째 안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첫 번째 안방 사이즈는 삼 점 칠 미터, 삼 점 오 미터 나오는 넉넉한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에 퀸 사이즈 침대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도 양쪽으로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걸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가구 배치 주실 수 있게끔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 공간도 지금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금 부부 욕실 공간도 지금 엘이디 터치식 거울과 함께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함께 준비가 잘 된 모습입니다. 부부 욕실을 지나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두 번째 방 모습입니다. 사이즈는 이 점 팔 미터, 이 점 육 미터 나오는 두 번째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신다고 하셔도 가구 배치 넉넉하게 하실 수 있는 두 번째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을 지나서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볼게요. 마지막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이 점 칠 미터, 이 점 오 미터 나오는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신다고 하시면 싱글 침대에 간단하게 책상 두실 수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식구분들이 좀 적으신 분들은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맞은편에는 마지막 메인 욕실 모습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메인 욕실도 폭이 꽤나 널찍하게 나와 있어요. 해바라기 샤워기와 함께 코너 선반, 그리고 엘이디 터치식 거울과 함께 변기 세면대까지 깔끔하게 준비된 메인 욕실 모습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열한 개 동 단지형 신축 빌라 현장 소개시켜 드렸는데, 오늘의 집은 분양가 이억대와 함께 실입주금 또한 무입주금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었고요. 정확한 분양가 내용과 입주금 내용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